안녕하세요. 대신 찾아줘입니다. 드디어 역대급 가성비 노트북 두 종이 삼십삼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가격으로 돌아왔습니다. 문서 작업은 기본의 동영상 시청이나 인강 수강, 간단한 이미지나 쇼츠와 같은 풀 에이치디의 영상 편집, 거기에 피파나 롤 같은 온라인 게임도 충분히 가능한 노트북입니다. 재고가 많지 않아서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노트북은 레노버 V 십사 지포입니다. 쿠팡에서 와우 회원에게 삼십이만 칠천팔백삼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주요 사양은 씨피유는 AMD Ryzen 파이브 칠오이공유, 메모리는 팔 기가바이트, 저장 장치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입니다. 내장 그래픽으로 AMD Radeon 육일공엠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십사 인치 디스플레이에 십육 대 구 화면 비율, full HD 해상도, anti-glare 처리가 되어 있는 IPS 광시야각 패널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화면 밝기는 삼백 니트입니다. PD 충전은 지원하며 오에스는 별도로 설치를 해야 하고 무게는 일 점 사삼 킬로그램입니다. 입출력 포트도 살펴보겠습니다. 유에스비 A 포트가 두 개 있으며 PD 충전 및 디스플레이 포트로도 활용할 수 있는 유에스비-C 포트가 한 개, 그리고 외부 모니터 연결을 위한 포케이 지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습니다. 밀스펙 인증을 받아서 신뢰성과 내구성을 높였으며 백팔십 도 오픈 힌지 채용으로 여러 사람과 협업 시 손쉽게 화면 공유가 가능합니다. 메모리는 온보드 타입이라서 추가 확장이 안되며 저장장치 확장을 위해서는 기존 것을 교체해야 합니다. 두 번째 노트북은 레노버 V 십오 지포입니다. 쿠팡에서 와우 회원에게 삼십이만 칠천팔백삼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주요 사양은 씨피유는 AMD Ryzen 파이브 칠오이공유, 메모리는 팔 기가바이트, 저장 장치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입니다. 내장 그래픽으로 AMD Radeon 육일공엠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십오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에 십육 대 구 화면 비율, full HD 해상도, anti-glare 처리가 되어 있는 IPS 광시야각 패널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화면 밝기는 삼백 니트입니다. PD 충전은 지원하며 오에스는 별도로 설치를 해야 하고 무게는 일 점 육오 킬로그램입니다. 위에 소개해드렸던 노트북과 동일한 모델이라서 주요 기능은 동일하며 두 노트북의 차이에 대해서만 설명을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디스플레이 크기입니다. V 십사 지포는 십사 인치이며 V 십오 지포는 십오 점 육 인치입니다. 두 번째는 키보드에 있는 숫자 전용 입력키 지원 여부입니다. V 십사 지포는 별도 숫자 입력키가 없으며 V 십오 지포는 숫자 입력키가 있는 full size 키보드를 지원합니다. 세 번째는 무게입니다. V 십사 지포는 일 점 사삼 킬로그램이며 V 십오 지포는 일 점 육오 킬로그램으로 대략 이백 그램 정도 더 무겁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는 밀스펙 인증 여부입니다. 밀스펙은 미국 국방부의 군사표준 규격을 충족하는 제품을 의미하며 따라서 밀스펙 인증을 받았다는 의미는 가혹한 환경에서도 제품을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신뢰성과 내구성을 높였다는 것을 말합니다. V 십사 지포는 밀스펙 인증을 받았으며 V 십오 지포는 밀스펙 인증을 받지 않았습니다. 이 네 가지를 제외하면 나머지 사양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사용하는 용도나 환경에 맞춰서 원하는 노트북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조금이라도 가벼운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브이십사 지포를, 십사 인치보다 큰 십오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가 필요하시는 분들이라면 브이십오 지포를 적극 추천드립니다. 혹시 디스플레이 크기 때문에 고민이라면 제가 그동안 소개했던 노트북들의 판매량을 보면 압도적으로 십오 점 육 인치 모델이 더 많았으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비록 윈도우를 설치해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을 수 있으나 삼십삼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가격에 AMD Ryzen 파이브를 탑재하고 거기에 요즘 대세인 PD 충전까지 지원하는 노트북을 현재 찾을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가성비 노트북 구매를 고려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쿠팡에서 판매하고 있는 노트북 가격을 매일 모니터링하고 있는데요. 최저가를 갱신했거나 또는 괜찮은 노트북이 있으면 제 채널 커뮤니티 쪽에 실시간으로 관련 정보를 올리고 있습니다. 노트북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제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셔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좋은 정보도 받으시고 좀 더 저렴하게 노트북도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제품을 대신 찾아서 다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